생각난 김에 생각난 김에 이번 이벤트 마음에 드는 점이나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이번 이벤트 솔직히 일정이나 그런 걸 신경 안 쓰면 굉장히 갓 이벤트야. 오랜만에 너무 오 이벤트 되게 잘 만들었다, 이벤트 되게 괜찮다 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그런 건 제외합니다. 그 맨날 하는 수영복 이벤트나 그런 건 제외하고 일반 이벤트가 이렇게까지 나온 거는 정말 오랜만이기 때문에 이 이벤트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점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서번트, 서번트가 많이 나왔죠. 이제 다른 이벤트 같은 걸 보면은 오성 서번트 단 하나, 그냥 아니면 신규 서번트 단 하나 이런 느낌으로 나왔는데, 이번 이벤트는 약간 옛날 페고라는 것 같이 오성 서번트도 하나 나오고 신규 삼성 서번트도 두 개가 나와가지고 총 세 명의 서번트가 나왔습니다. 심지어 그 삼성 서번트도 뭐 한정이나 뭐 해금 이런 삼성 서번트가 아니라 통상 삼성 서번트를 추가해줬고, 게다가 이제 이벤트를 진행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뭔가 이후에 등장할 법한 그런 서번트도 미리 예고를 했다고 볼 수 있죠. 또 정말 오랜만에 씨엠도 있었습니다. 씨엠. 이제 이벤트 씨엠은 보통 수영복이나 메인 스토리나 그럴 때 말고 최근에는 안 나왔는데, 뭐 콜라보 이벤트, 콜라보 이벤트도 그럴 때 말고는 이벤트 씨엠이 없었는데 이번 이벤트는 씨엠이 있었고요. 제 생각에 약간 페그오 측도 이번 이벤트를 어느 정도 콜라보 이벤트라고 생각한 게 아닌가, 약간 사건부 이 탄 느낌으로, 이 탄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 사건부 향 첨부 같은 느낌의 콜라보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이벤트 뭐야, 이벤트 씨엠도 있고 서번트도 많이 나왔네 하면서 그래 이 맛이지, 이게 먹던 맛이지 하면서 영상을 올려서 썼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파밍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성배 전선인데 그냥 전선만 하고 끝나는 이벤트가 아닌 이벤트 파밍도 있어서 일단 이 파밍이 있었던 거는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그 파밍도 파밍의 재료가 너무 좋았습니다. 뭐 저번 완진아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구십 불불 던전에서 기기신주랑 거인의 반지, 솔직히 좀 맛없는 재료가 나왔었고, 서버 패스도 구십 불불의 대기사원장이 나와서 나쁘진 않았지만 솔직히 이제 서버 패스가 수영복 이벤트이기 때문에 소라도 굉장히 많이 먹고, 심지어 이 부 육 장 관련 서번트라서 그런지 종을 진짜 엄청나게 많이 먹었어. 토넬리코랑 얘네들이 종을 진짜 엄청 많이 먹어가지고 그런 던전을 줬으면 좋겠지만 대기사원장이 구십 불불에다가 구십 불이 이제 소라를 줘가지고 솔직히 저도 저지만 많은 사람들이 구십 불불 던전을 돌지 않고 구십 불 던전을 돌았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 완진아 이벤트도 아까 전에 이제 구십 불불은 기기신주랑 뭐 반지 나왔다고 말씀드렸는데 구십 불 던전에서 방금 말씀드렸던 이제 부족했던 종을 줘가지고 저도 구십 불 던전을 돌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 구십 불불 던전은 어떻냐? 흑요석 칼날 이 부 칠 장 재료인 흑요석 칼날 줬기 때문에 이벤트 이제 재료가 너무 많이 써서 구십 불불 던전을 보는 맛도 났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스토리를 미는 게 진짜 너무 편했다. 이제 보통 이벤트 스토리를 밀면은 중간중간에 전투가 계속 있고, 그 전투도 있고, 뭐 무조건 서포터 이번 이벤트 서번트 써야 되는 전투도 있고, 여러가지 전투 있고, 뭐 어려운 전투 있고, 뭐 짜증난 뭐 버티는 전투 있고 그런 게 많이 있었 많이 있는데 이번 이벤트는 거의 초반부랑 마지막을 제외하고서는 제 기억상 중간에 전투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계속해서 스토리를 밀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빠르게 밀 수 있어서 굉장히 편했고, 이제 또 전선도 전선도 너무 좋았던 게 전선을 쉽게 돌려면은 이번 이벤트에 딜뻥 예장이 있기 때문에 딜뻥 예장을 착용하고 전선을 도는 게 당연히 더 편하겠죠. 그래서 이제 평소 같으면은 이 전선을 쉽게 깨기 위해서 예장 파밍을 해야 되니까 일단 억지로 전선 하기 전에 던전 같은 데서 파밍 좀 열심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선 가야지, 평범한 이벤트라면 그렇게 나왔을 것 같은데, 근데 이번 이벤트는 전선만 클리어를 해도 동태재료 이백 개, 은태재료 이백 개, 금태재료 이백 개 이런 식으로 재료를 막 퍼다 줘가지고 그냥 전선만 클리어하고 그 준 재료로 예장 사고 굳이 내가 파밍 던전을 돌지 않아도 계속 한 번에 마지막 전선까지 밀 수가 있었어요. 게다가 이번 이벤트 예장, 이벤트 예장이 어떻습니까? 기본 삼십 차지 예장이 풀도라면 오십 차지 예장이라 가지고 전선 공략에도 굉장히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전선이 안 띠꺼워요. 이번 전선은 무조건 적 마스터를 격파해라, 무조건 모든 servant를 다 잡아라 이런 게 아니라 마스터로 특정 위치 가기, 아 물론 가기 위해서는 대부분의 적을 쓰러뜨려야 하지만, 그리고 특정 적 쓰러뜨리기 이런 조건이 있어서 피곤한 게 덜했어. 그러니까 저번 전선은 이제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일 년 반 전이라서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는데 뭔가 느낌상으로 뭐 맵에 있는 servant를 다 잡아야 클리어를 했어서 클리어가 가능했어서 되게 피곤한 기억이랑, 그리고 전선이 되게 불쾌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뭔가 약간 억지로 너 이런 이런 servant 쓸 거야? 근데 이 servant 엄청 짜증나는 기믹 들고 있는데 이런 엄청 짜증나는 기믹 들고 있어가지고 뭐 어떻게 안 하면은 너 되게 힘들 거라면서 억지로 뭔가 불합리함을 요구하는 그런 느낌이 강했었는데, 그래서 어렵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되게 짜증났던 그런 기억만 가지고 있는데, 일단 이번 전선은 난이도 자체가 굉장히 쉽고 continue까지 있습니다. 여러분들 심지어 난이도 자체가 굉장히 쉽지 쉬운데 혹시나 못 깰 사람들을 위해서, 물론 이거는 전선을 클리어하지 않으면 스토리를 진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넣은 거긴 하지만 아무튼 continue까지 있어서 되게 불쾌하지가 않았습니다. 불쾌하지가 않았고 뭔가 악의적으로 우리를 골탕 먹이겠다 이런 적들과 이런 몹들이 없었어가지고 되게 그냥 재밌게 클리어했던 기억이 있었고요. 특히 이제 마지막 전선이 여러 가지를 시도하는 게 참 재밌었어요. 오늘 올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브레이크를 까면은 삼 턴 동안 공격을 못 해가지고 심지어 그 못, 공격을 못하는 도중에 브레스까지 날라와가지고 그 브레스를 막 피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막 여러 가지 시도를 한 게 굉장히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말고 여러 가지 있었죠. 벽을 격파하면은 여기에 shortcut route가 뚫려가지고 벽을 뚫고 이쪽으로도 갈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연기 같은 게 자욱자욱 이렇게 피어오르는 곳에서는 주기적으로 쫄몹이 소환이 되기 때문에 여기를 servant로 막아두면은 나오지가 않는다. 그리고 이제 갑자기 스토리랑 연관이 있어서 그런지 갑자기 전선에 다른 몹들이 소환되면서 마스터를 위협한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시도를 한 게 재미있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로 재미있었냐면 저번 전선부터는 행동력이 패치가 됐었죠. 기존에는 이제 행동력이 호스트처럼 모든 servant와 마스터가 어느 정, 어느 정도 공유가 되어 있어가지고 servant를 적게 편성할수록 그 servant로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져가지고 servant 한 명으로 캐리 이런 게 가능했지만 저번 성배 전선부터는 그게 불가능해졌고 이번 전선은 이 행동력 패치한 게 전혀 신경도 안 쓰일 정도로 그냥 재밌게 했어요. 그냥 밀면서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행동력 패치를 했었구나 그런 게 이제 문득 생각이 날 정도로 행동력 이런 식으로 제한을 뒀어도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게 잘 만들었고, 특히 아군 서포터인 프톨레마이오스가 대인이랑 대군을 막 변경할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도움도 돼가지고 재밌게 플레이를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렇게 서번트도 매력 있고 전선도 재밌고 스토리도 뭐 잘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스토리를 모르긴 하지만 아무튼 스토리도 잘 나왔고 이런 식으로 너무너무 좋았던 이벤트인데 정말 큰 단점이 있습니다. 정말 이 단점만 없었으면은 와 진짜 이번 이벤트 잘 만들었네 하고 다음 이벤트도 기대가 되는 걸 하고 넘어갔겠지만 이 단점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좀 퇴색이 되는 것 같아. 첫 번째로 기한이 삼 주죠. 이벤트 기간이 삼 주예요. 아, 이제 전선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일주일도 안 돼서 전부 다 나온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벤트를 나오는 종종 전부 다 클리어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냥 일 주째 다 끝나고, 근데 이제 모함 이런 모드가 돼버린다고. 게다가 강화 퀘스트가 없어요. 아니 그냥 이번에 프톨레마이오스가 누구야? 프톨레마이오스는 뭐 이스칸달의 그 뭐라고 하죠? 이스칸달 군단이라고 하나요? 이스칸달의 뭐 어쩌고 기사하면서 막 그 프톨레마이오스도 뭐 이스칸달을 막 띄워주고 하는데 이스칸달 강화캐도 없어. 강화 퀘스트가 없어. 대체 왜? 아니 이스칸달 그렇게 띄워줄 거면은 강화캐 정도 줄만 했잖아. 근데 아니 이 정도면 매기는 거라니까? 실제로 이제 인게임 성능은 프톨레마이오스가 넘사벽으로 사기라 가지고 이 정도면 진짜 매기는 게 아닌가 그럴 정도로 이제 강화 퀘스트도 없었고요. 그리고 둠코얀 픽업도 없는 거 좀 그래요. 아니 그래, 태공망이 있으면은 둠코얀 뭐 같이 픽업할 만하지 않아? 아니 그리고 솔직히 걔네 이스칸달이랑 공명 뭐 강화캐도 없을 거면은 굳이 걔네 말고 둠코얀 픽업했어도 됐지 않았나? 아무튼 진짜 이 세 가지 때문에 간만에 완벽했을 이벤트였을 것 같은데, 만약 기간이 이 주였으면은 강화캐가 없어도 아쉽네 하고 넘어갔겠고, 아니면 이제 기간이 삼 주긴 하지만 이번 주 수요일부터 새로운 캠페인이 생겼었다면은 이벤트 삼 주긴 한데 뭐 이벤트 이 주하고 캠페인 일 주 한 거랑 실질적으로 똑같으니까 하고 넘어갔겠지만 캠페인도 없고, 방금 말씀드린 것만 뭐 하나만 좀 고쳐줬으면은 이스칸달이 강화를 받아가지고 정말 이제 대개사기 대군 서번트가 됐거나 아니면은 뭐 이번 주 수요일부터 캠페인이 시작했거나 이런 느낌으로 뭔가 하나만 잘 됐으면은 이번 이벤트 정말 잘 만들었네, 너무 재밌는 이벤트였네 하고 넘어갔을 것 같은데, 참 이 단점 세 가지 때문에 아쉬운 이벤트가 된 것 같아요. 그만큼 아쉽다는 거지. 이벤트 잘 만들었는데 잘 만들었는데 이제 마무리가 조금 아쉬우니까 어 아쉽다는 거지 그만큼.